대교의 방어선을 뚫은 차원종들이 어디론가 진군하고 있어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지금 차원종들의 목적지를 확인 중이니까. <laughs> 됐어요. 나왔어요. 여긴 한강 인근의 아파트 단지군요. 적들은 이쪽으로 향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상하군요. 이 일대는 지금 사람들이 살고 있지 않을 텐데 몇 년째 재개발 계획이 엎치락뒤치락 되고 있어서요. 왜 차원종들이 이런 곳으로 향하는 걸까요? 이 부분에 관해선 좀 더 생각해 봐야겠군요. 지금은 일단 나가셔서 차원종을 처치해주세요. 자, 저희 무기의 성능 체험하고 오시죠.
완전 무결한 내 실력 보여주겠어. 때리기만 해봐. 너무 느려. 안 놓칠 거야. 때리기만 해봐. 내가 더 빨라. 어떤 반격이라도 내가 사냥하겠어.
안 맞을 거야. 각오해. 급소 낙하.
자, 자, 때리기만 해봐. 하, 이번에야말로 착지에 성공할 거야. 때리기만 해봐. 자, 받아라. 미래 확인.
낙하.
내가 더 빨라. 받아라. 이리 와. 날 지켜줘. 하, 하. 이제부터 진짜야. 누구도 도망 못 가. 나의 아이기스야. 대지여, 울부짖어라. 봤지? 내가 이겼어.
커피라도 한 잔 타드릴까요? 아, 루나, 좀 쉬었다가 하세요. 커피를 끓여뒀어요. 뜨거울 때 드세요. 커피 드시면서 얘기를 들어주세요. 제가 발견한 사실을 가르쳐 드릴게요. 너무 무리하진 마세요. 아시다시피 지금 오래된 아파트 단지터에 차원종이 몰려들고 있어요. 그런데 도무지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그 아파트 단지 일대는 지금 민간인이 거주하고 있지 않거든요. 차원전쟁 이후로는 거의 방치되다시피 한 곳인데 왜 하필 차원종이 거길 노린 걸까요? 그게 궁금해서 한번 조사를 해봤는데요. 뜻밖의 사실이 밝혀졌어요. 우리가 잘 아는 클로저 한 명이 차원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그곳에서 살고 있었다고 해요. 그건 바로 알파퀸 서지수님이에요. 만일 차원종들의 목적이 서지수님이고 서지수님의 위치를 어느 정도 파악하고 있다고 가정한다면
그분이 그 아파트 단지에 계신 거군요. 고마워요, 제리. 역시 당신은 최고예요. 어깨만 좀 펴면.
이건 이 상태로 굳어서 어쩔 수 없다니까요. 어쨌든 그럼 탐색을 진행해주세요. 그분을 만날지도 모르니 각오해 두시고요. 꼭 무사히 돌아오세요. 또 찾아와 주세요.
완전 무결한 내 실력 보여주겠어. 때리기만 해봐. 내가 더 빨라.
자기장 활성화.
때리기만 해봐. 하!
어떤 천적이라도
받아라. 내가 사냥하겠어. 착지. 간다. 야! 때리기만 해봐. 안 보일 거야. 이번에야말로 착지에 성공할 거야. 때리기만 해봐. 너무 느려. 헛! 아이기스 전개. 자, 자, 거기서. 내가 더 빨라. 오지마. 받아라.
저... 저기요. 안녕하세요. 다시 만나서 반가워요.
또 너야? 끈질긴 아가씨군. 다시 내 앞에 나타나지 말라고 했을 텐데.
화, 화내지 마세요. 때리지도 마시고요.
딱히 화를 내는 건 아니야. 때릴 생각도 없고.
그럼 하나만 물어봐도 될까요? 왜 여기 오신 거예요? 여긴 아무도 안 사는데.
확인하러 온 거야. 이곳에 오면 마음이 움직이는지.
무슨 말씀이신지 잘 모르겠는데.
아직 좀 더 돌아봐야겠어. 그때까진 누구도 날 방해 못해. 만일 방해한다면...
화, 화내지 마시라니까요! 걱정 마세요. 제가 가서 다른 사람들한테 말을 할 테니까요. 당신을 방해하지 말라고요.
그래 주겠어?
네. 그래도 차원종은 조심하세요. 애쉬와 더스트가 당신을 노리고 있어요.
걱정 마. 그런 녀석들에게 붙잡힐 내가 아니니까. 이름, 루나라고 했던가?
기, 기억해 주신 건가요? 제 이름?
어, 어쩌다 보니까 기억하게 됐을 뿐이야. 아무튼 신경 써줘서 고마워, 루나.
별, 별 말씀을요. 뭐야, 벌써 끝난 거야?
이 싸움은 언제 끝날까요?
그럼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요원님, 서지수님과 이야기를 나누고 오셨군요. 하지만 설득에는 실패하신 것 같군요.
어쩔 수 없었어요. 그분, 뭔가 혼자서 생각하실 게 있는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그분에게 시간을 드리면 안 될까요, 앨리스?
루나. 알겠어요. 당신의 의견을 존중하죠. 그러니까 그렇게 당장이라도 울 것 같은 표정은 그만둬주세요.
앨리스, 고마워요. 그분은 틀림없이 돌아오실 거예요.
좋아요. 한동안은 알파퀸을 저대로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이에 우리는 차원종을 처리하기로 하죠.
그럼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당신의 말대로 서지수님, 알파퀸은 당분간 자유롭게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차원종은 그분을 자유롭게 놔두지 않겠죠. 우리가 차원종으로부터 그분을 보호해야 합니다. 계속해서 아파트 단지 근처로 출동해 적들을 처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어요. 그분이 생각할 시간을 드리기 위해서라도 후배인 제가 적들을 쓰러뜨리겠어요.
미션 스타트! 출동해 주십시오.
완전 무결한 내 식성. 아이기스 전개! 자! 거기서!
자기장 활성화.
때리기만 해봐! 어떤 산적이라도 내가 사냥하겠어. 이리 와! 아이기스 전개! 아! 안 놓칠 거야! 다음 좌표로 이동하겠어. 때리기만 해봐! 거기서! 받아라! 너무 느려! 아! 안 맞을 거야! 이게 내 분노야! 거기서! 이제부터 진짜야! 누구도 도망 못 가! 내가 너희의 여왕이야! 더 강한 힘을! 뭐야, 벌써 끝난 거야?
커다란 싸움이 우릴 기다리고 있어요. 요, 요원님, 큰일이에요. 아무래도 적들이 서지수님의 위치를 특정한 모양이에요. 지금 한강으로부터 흉악해진 적들이 아파트 단지 쪽을 향해 몰려가고 있어요. 저들을 막아야 해요. 작전 준비는 되셨나요, 요원님?